이번에 배워볼 루비는 Profile Builder입니다. 기능은 사용자가 쉽게 정보를 입력할 수 있도록 미리 정의된 템플릿이나 형식을 제공합니다. 작성 중인 프로파일을 자동으로 저장하고 필요에 따라 수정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Open the Profile Dialog를 클릭하면 설정창이 열립니다. 사용자 프로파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전체 선택을 하고 플러스를 눌러 이름을 지정해주고 다이얼로그에 넣어줍니다. Build를 눌러 프로파일 형태를 모델링을 진행합니다. 너무 큰 것 같아 크기를 줄여줍니다. 마치는 방식은 Close the Path와 Finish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Close the Path는 끝내기를 완료할 때 닫힌 상태로 마감하게 됩니다. Finish는 그린 그대로의 끝점에서 마감하게 됩니다. Build Along Path는 미리 그려진 경로를 따라 프로파일이 적용됩니다. Path를 미리 그려놓고 모델링을 하면 좀 더 편하게 경로를 따라 모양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선 시작점의 위치를 정해줍니다. 하나씩 선택해 위치를 확인해 보기 바랍니다. 정해진 위치에서 프로파일이 생성이 됩니다. 이 부분은 로테이션으로 회전 각도를 주는 곳입니다. 회전할 각도를 입력하고 엔터를 칩니다. 이곳에선 형상을 mirror해주는 기능입니다. 이곳에선 가로로 시작점 위치를 띄워서 간격을 설정해주는 곳입니다. 이곳에선 세로로 시작점에 간격을 띄워 설정해주는 곳입니다. 프로파일의 크기를 변경시켜 줄 수 있는 옵션입니다. Unlock으로 하면 가로, 세로를 각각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Material은 재질을 선택하여 적용해줍니다. 태그는 layer로 나누어져 있을 경우 선택하여 적용해줍니다. Junction은 코너의 교차점의 표현 방법을 나타냅니다. 실제로 한번 적용시켜 보겠습니다. Extrude 모드는 Normal과 Follow Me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차이점을 한번 살펴볼까요? Follow Me는 이음새가 생기질 않네요. 이번엔 Edit Attribute of Selected Members를 알아봅니다. 기능은 선택한 항목의 속성을 편집해 바꾸어 줄 수 있는 기능입니다. Dialog 창에서 Material을 디폴트로 바꾸고 Edit Attribute of Selected Members에서 Material을 체크한 후 Apply를 눌러주면 재질이 변경됩니다. Add to Model을 눌러주면 dialog에 재질이 추가되는데요. Edit Attribute of Selected Members를 눌러 변경해주면 됩니다. 다른 예도 살펴보겠습니다. Profile Browser를 클릭하면 저장된 profile을 불러올 수 있는데요. Profile을 변경하고 체크해주고 Apply에 변경해줍니다.
이번엔 Revolve Profile 기능인데요. 프로파일을 회전하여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삼백육십 도로 회전하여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Select Members by Attribute를 알아봅니다. Get Attribute는 프로파일을 스포이드 해줄 수 있고 Select Members by Attribute 속성창에서 프로파일을 체크해주고 Apply 합니다. 그러면 동일 프로파일의 object가 선택이 됩니다. 다른 모양도 해봅니다. 이번엔 프로파일과 재질을 선택해봅니다. 이번엔 태그를 정하고 선택해봅니다. Stamp Profile은 프로파일을 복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지금까지 프로파일 빌드의 프로파일 다이얼로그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정말 유용하고 기능이 많은 프로파일 빌드 루비입니다. 앞으로 계속 다뤄볼 예정이니 많은 시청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킴스쓰리디가 강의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응원해주세요.